안녕하세요, 부지런한소입니다. 자, 스케치업의 용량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모델링 하면서 어떻게 용량 관리를 해야 되고, 어떤 경우에 어떤 기능을 써야 되고, 뭐 기능 자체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만은, 자, 어떻게 용량 관리를 하고 그 차이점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그리고 용량 관리를 얼마만큼 자기가 공을 들여서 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요. 스케치업 용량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 제가 작업을 했던 지금 건축 중인 어떤 빌라입니다. 이거 개인 주택인데요. 의뢰하셨던 의뢰주와 제가 3D를 하는 어떤 그런 목적과 이유가 서로서로 잘 부합이 돼서 굉장히 기분 좋게 작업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스케치업 작업이라는 건, 그리고 결국 건축이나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요, 가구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3D라고 하는 건 어떤 물체를 단순히 3D로 보여주기 위한, 외형을 보여주기 위한 모델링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레이어를 잠깐 보여드리면은요, 예, 뭐 이렇게 썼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석고보드 있죠? 예, 석고보드 마감까지 다 표현했습니다. 도면에, 실시설계 도면에 5mm? 예, 5mm 크기 이상은 제가 다 그렸습니다. 전부 다 그렸고, 보시면 창호 같은 거를 좀 보실까요? 예, 시멘트 블럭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구조재로 제가 구별을 많이 해놨는데, 예, 레이어를 다 일단 다 꺼보겠습니다. 창하고 문만 남겨놓고 다 끄면은요, 예, 창하고 문을 남겨놓고 다 끄면 이 정도입니다. 예, 이 정도 되는 문들이고요. 이 창이나 문 같은 경우에 디테일도 실시설계 도면에 나와 있는, 지금 이런 같은 경우에 삼중창이거든요. 예, 유리가 3겹으로 되어 있죠. 예, 유리 3겹으로 되어 있는 삼중창 도면까지 제가 다 그린 상태입니다. 다 그렸고, 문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까지 디테일을 그렸냐면, 자, 철제 문에 요런 접합 부위까지 다 그렸습니다. 다 그렸고, 뭐 이런 것들 안에 들어가서 또 뜯어보면 이 안에 코킹까지 다 그려놨습니다. 제가 그 정도로까지 모델링을 했는데 굉장히 많죠? 예, 창도 많고 뭐 문도 많습니다. 워낙 고급 주택이고, 평수도 크고 해서, 예, 구조도 굉장히 재밌고요. 뭐 일일이 다 이제 보안상 이유 때문에 저도 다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예, 아무튼 이런 결과물입니다. 자, 다시 레이어를 다 키겠습니다. 다시 숨겨뒀던 레이어를 다 키면은요, 자, 이렇게 엄청 복잡하게 제 욕심으로는 이 스케치업 모델링을 가지고 실시 설계까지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 목적이었고, 물론 현장에서 이걸 가지고 실시 설계한 대로 제가 만들었다고 해서 또 현장 소장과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제 욕심껏 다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유용하게 쓰였다고 하고 지금 한참 짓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아무튼 각설하고요. 자, 이 지붕 한번 보시면은요, 지붕 간단하게 생겼지만 위에 제가 복사를 해뒀는데요. 예, 이 지붕이 이런 단계를 거쳐서 만들어진다 라고 해서 이 단계까지 제가 지금 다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합판이 있고 2x4가 지나가고, 예, 단열재들이 들어가고 또 장선이 걸리고 아이조스트가 걸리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제일 위에 징크 마감까지, 자, 이런 것까지 다 만들어서 지금 이 모든 구조물이 여기 다 있습니다. 안에. 자, 엑스레이로 한번 보실까요? 예, 엑스레이로 보시면 건물 외형만 있는 게 아니라, 예, 자, 외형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나중에 단면이나 이런 거 보면 다 나오겠죠? 자, 이런 데 보시면 안에도, 예, 디테일하게, 거의 모든 구성 요소를 다 집어넣습니다. 주방, 식당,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에 이렇게 변기, 그다음에 수전, 샤워기까지 다 만들었으니까요. 굉장히, 제 나름대로는 그래도 굉장히 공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자, 문제는, 예, 지금 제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문제는 이거 다 만드는데 결국 지금 이 파일 저장했을 때 이 파일 용량이 8메가가 안 나옵니다. 예, 8메가도 안 나오고 10메가 안쪽으로 이 정도 모델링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용량 관리만 잘 하면은요. 근데 용량 관리가 안 되면 이런 거 만들라고 이렇게 도면을 드리고 만들었을 때 수십 수백 메가짜리 파일이 나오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자, 용량 관리를 어떻게 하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일을 새로 하나 열겠습니다. 스케치업의 용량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고, 참 엄청나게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이거를 잘 못 하셔가지고 참 곤욕을 겪는 분들을 참 많이 봤습니다. 자, 간단하게요. 정육면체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장을 해서요. 라이브러리, 예. 제가 설명을 하는 오늘이 10월 2일이니까, 자, 여기다가 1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이 됐죠? 자, 그리고 용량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용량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요, 잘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크기가 114KB입니다. 현재요. 114KB 굉장히 작죠? 예, 114KB입니다. 얘가 어떻게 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래서 모델링을 다 해놓고, 자, 윈도우에 Styles를 들어가서 스타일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자, 이런 것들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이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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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나. 스타일 보시면 스타일도 종류가 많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자, 스타일에서 스케치로 자, 이런 걸 해봤더니 Chalk on green board에서 칠판에 분필로 느낀 효과도 나고요. 자, 뭐 이래서 이런 것도 있고 뭐가 있나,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다음 선택을 해보시고 스케치 별게 없다 싶어서 straight line 들어가서 또 이런 것도 한번 눌러보고요. 스타일 빌더에서 Style Builder contest 했던 작품들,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또 한번 모는 종이도 있고요. 뭐 별의별 게 다 있죠. 했는데 결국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예, 결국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다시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하고요. 다시 한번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대로 파일에 Save As를 눌러 가지고요. 자, 2라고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됐죠? 자, 탐색기에서 2라고 하는 파일이 용량이 얼마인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2고요. 예, 2026kb입니다. 2메가가 넘죠? 예, 1.skp가 114kb인데 비해서 2.skp는 2026kb입니다. 20배가 넘습니다. 20배가 넘죠? 만약에 이 파일이 10메가짜리라면 얘는 200메가 같다는 소리입니다. 얘 한 20배 늘어났으니까요. 자, 왜 그러냐면 이게 바로 스케치업에서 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이유고, 이거를 관리를 못해가지고 실제로 파일을 열어보면 뭐 별것도 없는데 정말 뭐 벽 한 두어 개 하고 뭐 바닥 좀 있고 벽지 한 장 붙여놨는데 뭐 용량이 20메가 나오는 이런 웃기는 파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스케치업 뭐 자기가 좀 할 줄 안다 이러신 분들도 작업하셨던 거 좀 보자, 아니면은 뭐 저한테 작업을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스케치업 파일을 열어보면 진짜 용량이 어처구니 없이 많은 경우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38메가짜리 파일을 제가 정리를 했더니 한 300KB 밖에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주 뭐 웃기는 경우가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스케치업 용량 관리를 꼭 해야 됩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이게 2메가짜리인데요. 2메가짜리 파일이 이겁니다. 그냥 육면체 하나 떨렁 만들었는데 이게 2메가란 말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스케치업의 이 용량이 왜 이런 식으로 늘어나냐면, 방금 했던 과정은 제가 스타일을 여러가지 클릭을 해본 과정밖에 없죠. 자, 윈도우의 스타일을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in model이죠, 얘가. 그래서 in model을 눌렀더니 자, 아까 한번 뭐가 괜찮나 싶어서 클릭해 봤던 애들이 스타일이 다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에서 보이는 스타일은 결국 한 가지죠. 네, 한 가지인데 제가 아까 한번 클릭해서 뭐가 괜찮나 괜찮나 해봤던 것들이 결국 이 2.skp 파일에는 이 스타일 하나하나가 다 저장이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용량이 이렇게 엄청나게 늘어나는 겁니다. 결국 쓰는 건 한 가지지 않습니까? 그죠? 결국 쓰는 건 한 가지인데 이런 불필요한 것들이 이만큼 쌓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스케치업 파일을 저장하면 얘네가 다 저장돼 버리기 때문에 용량이 이런 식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게 또 어디 있냐면은요, 윈도우의 component 창이에요. 윈도우 component 창이 마찬가지고요. 자, 또 뭐가 있냐면 윈도우의 이 material 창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보시면 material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버리면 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버립니다. 자, 시간이 10분이 다 됐는데, 자, 이어서 바로 밑에 동영상에서 확인을 해 보시겠습니다.